안녕하세요. 주식재난방송 디재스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일 두 번째 종목을 찾, 찾아 나서고 있습니다. 현대로템, 에이피위성. 현대로템 너무 무겁고, 아, 대형포장, 야, 이거 웰크론한텍 제, 계속 올라가는데 이거? 이거 아까 첫 번째부터 대장주였죠 거의? 만주, 예, 만주 떨궜고, 자, 요거 매수 들어갈게요. 웰크론한텍. 예, 그래프 보니까 위로 더 올릴 생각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여기 계속 지지하면서 조금 조금씩 올리는 거 보니까 얘는 조금만 먹고 나오자. 아, 조금만 먹고 나오자 하면 왜 이래 꼭. 조금만 먹고 나오자 하면 손실을 확 주려고 그러네. 자, 여기 십사, 십만 주 요거 형님들 빨리 이거 없애주셔야죠. 어저께 축구도 졌는데 오늘 술 한잔 하러 가셔야지. 아, 요거 매물, 매물벽 요거 안 없애고 있네. 어, 커피, 커피 왔나? 커피 이렇게 빨리 마시러 가진 않을 텐데. 이엠 플러스 또 왜 이래? 아, 내가 또 매도하면 꼭, 꼭 이런다니까. 아, 내가 매도하면 이래. 차라리 티제이미디어가 훨씬 낫으려나? 육천 원 정도였었던 것 같은데 시작할 때가. 예. 그러면은 한 일 점 칠팔 퍼센트 되네요. 에이피위성, 야, 잘 올라가네 이거. 야, 얘 왜 이래. <laughs> 진짜. 아, 이엠 플러스 왜 이래.
아, 웰크론 흘러내리네 분위기가. 음. 신만지 없애줘야지 형님들. 이거 그래야지 빨리 올라가지. 이거 에이피성도 잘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이엠 플러스 갑자기 달려 또. 이건 얼마에 팔았어? 육천육백팔십 원 여기에 팔았는데 얼마가 오른 거야? 아, 나 진짜 이 퍼센트가 더 올랐네. 야, 자, 우리 거 봐야죠. 자, 일단은 여기 지지선, 아, 떨어지면 안 돼. 형님들 요거 받쳐주세요. 요거. 자, 여기, 여기 떨어지면 안 되겠죠. 여기. 아, 이거 흘러내리는 분위기인데 이거. 어라! 아, 이거 완전 흘러내린다 이거. 아, 살짝 받쳐주긴 했는데 아슬아슬했죠 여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야, 여기 딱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살짝, 야, 여기 내려가자마자 바로 뚫고 올라갔네요. 요즘 Scalper 분들 책을 좀 읽고 있는데요. 그분들 해준 기법들을 하나하나 좀, 음, 따라해 볼까 하고요. 그분들 거를 좀 따라해 봐야겠어요. 프로 이천? 얘는 뭐지? 아유, 얘는 안 되겠다. 한국 항공우주. 야, 이거는 이렇게 올라가냐? 무벡스. 아, 무벡스 요즘 잘 올라가네. 여기 난리구나. 최근에 계속 그러더만. 자, 슬슬 올라가죠? 자, 여기만 받쳐주면서 올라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만 받쳐주고 올라가면 돼요.
자, 요 사이로만 이렇게 받쳐주면서 올라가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어쨌건 파도 치면서 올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다시 올라가죠. 네. 지워볼까요? 여기서 이렇게, 예, 딱 요 라인, 요 라인 지켜주면 되죠. 요 라인 지켜주면서 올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무벡스 볼까요? 무벡스, 어, 무벡스 커피타임인가? 잘 올라가다 쉬네. 자, 웰크론한텍. 아, 약간 쉬어가는 분위기인데 이거. 그래도 여기 지지선은 항상 지키네요. 요거 뚫느냐가 관건이네요. 왜? 요, 여기를 뚫고 올라가줘야 되는데.
아, 무벡스 올리네요. 플러스 삼 퍼센트니까 야, 이거 마이너스부터 시작해갖고 잘 올리네. 아, 이거 쭉쭉 올린다. 이거 빼면서. 야, 자, 보면은 여기 지금 이십일선 지금 터치하기 직전인데 터치했죠 거의? 아, 이거 뚫고 내려가고 이게 불안불안하네. 이것도 과매도 구간인데 이거 완전히. 무벡스와 대형 포장. 아우, 대형 포장 갑자기 흘러내리네 이거. 야, 잠깐 올리더니 그냥 박살내버렸네. 어저께 괜찮았던 포스코 엠텍은 아, 역시 오늘의 대장주였습니다. 현대무벡스가. 이거가 확실한 대장주였네요. 다른 거는 다 들어갔다 들었다, 어, 올렸다 놨다 하는 주식이었고, 그냥 이거는 계속 올리는 주식이네요. 꾸준하게 올리죠. 이거 차트 보시면은 분봉 차트로도 네, 이거를 매도했, 매수했어야 되죠. 이게 지금 뭐 계속 올리죠. 계속. 얘는 답이 없어졌고요. 어, 얘는 손실 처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얼른. 근데 손실도 최소화해야겠죠. 자, 여기서 살짝 반등 주는 거 보니까 자, 어디서 손실 처리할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자, 여기서 손실 처리했습니다. 저는요. 자, 두 번째 종목 오늘 웰크론한텍 칠천사백육십 원에 매수해서 칠천이백십 원에 매도했습니다. 마이너스 사 점 이육 퍼센트 확정 직구 나왔고요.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처럼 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